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하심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산책하기 열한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나의 것으로 삼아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느냐 하였노라. 아멘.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식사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찾아온 유대인들이 이르자 그 자리를 황급히 피합니다. 그들에게 책망받고 비난받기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새 언약의 백성이요 함께 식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 남자와 여자, 자유인과 종의 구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다 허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구나 한 자리에서 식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복음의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베드로는 이방인과 함께 식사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르자 황급히 자리를 피합니다. 그 복음의 진리를 아직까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겠죠. 좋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것이 끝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오자 그는 겁이 나서 황급히 자리를 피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그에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바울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너는 유대인이지 않느냐? 그런데 유대인답게 살지 않는다. 그 말을 합니다. 그는 유대인입니다. 태생적으로 베드로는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유대인답게 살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이죠? 자신 있게 자유인으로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진리의 복음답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이었지만 유대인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찾아오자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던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황급히 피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비급한 행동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을 모욕하는 행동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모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은 이방인의 행동이었습니다. 바울이 유대인답게 행동하는 것, 이방인답게 행동하는 것이란 말은 정직하고 강하고 자신감 있게 진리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유대인답게 행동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이방인답게 행동하는 것은 비겁하고 비열하고 잘못된 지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이방인답게 행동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하면 바울은 베드로에게 너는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답게 행동하지 못했다. 너는 유대인이었지만 그렇게 자신 있게 진리에 따라서 말씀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했다. 도리어 이방인답게 살았다. 비겁하게 졸렬하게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그렇게 살았다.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방인이지만 유대인답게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방인이지만 자신 있게 복음의 진리에 따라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명령하셨던 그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답게 사는 것입니다. 이방인답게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겁하게 도망가면서 도망가면서 자기의 이익만 취하는 그러한 잘못된 삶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지만 유대인답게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답게 살고 있습니까? 복음의 말씀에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담대히 살고 있습니까? 자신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은 자들과 함께 식사하며 담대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담대히 믿음으로 자신 있게 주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습니까? 그것이 유대인답게 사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이방인처럼 잘못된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유대인처럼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서 주님의 재판석 앞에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주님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지만 이제부터 유대인답게 살아야 됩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주님 영광을 전하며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택한 사람들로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대인답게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